파리 공식적인 두 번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머리는 어제 꿈에서 번개를 맞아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지금 운동을 파리 와서 못했어요. 한 번도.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즐겨야겠죠. 빨리 준비하고 또 오늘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에펠탑 앞에 가서 스냅 촬영이 있어가지고 좀 꾸민 다음에 나갈 생각입니다. 아무튼 빨리 씻자. 어. 아. 아, 간단하게 씻고 머리에 뭐 발랐습니다. 오늘 스냅 촬영이 있기 때문에 어, 빨리 가서 조식 먹고 이제 나가서 놀다가 스냅 촬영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비가 지금 와요. 또 아, 그래서 걱정이 많은데 어떻게 되겠지. 우린 또 럭키 비키니까 한번 조식부터 가시죠. Let's go. 아, 그럼. 지금 이제 스냅 사진 찍으러 가려고 나왔는데 꽃을 하나 사려고 꽃가게 왔어요. 근데 꽃이 생각보다 비싸네요. 우리 한국에서보다 꽃값이 조금 더 비싸요. 그래도 뭐 어, 이거 들고 찍으면 예쁘니까 꽃을 사려고 합니다. 되게 종류도 많고 가지수도 많긴 해요. 근데 바람이 확실히 많이 불긴 한다. 좀 걱정됩니다. 가서 이제 패딩 벗고 이렇게 수트만 입고 찍어야 되는데, 근데 이런 날씨에 또 감성 있잖아. 못 골랐어? 어려워? 두 개나 해? 아, 춥다. 근데. 여러분들, 아, 아, 춥다. 이거, 이거 참, 참, 참 말이 안 나네. 뭐 할라 했지? 아, 다 스냅 사진 다 찍었고, 여기는 센강입니다. 이따가 다시 오긴 할 건데, 여기 에펠탑 앞에서 이제 여러 가지 컨셉으로 스냅 촬영했어요. 근데 너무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힘들었지만 그래도 한국보다는 좀 덜 추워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일단 요렇다는 거, 에펠탑이. 네. 이따가는 샌강 유람선 투어 하니까 그거 할 때 이제 좀 촬영할게요. 지금은 입이 다 얼어가지고 말도 <laughs> 잘 안 나오고 손도 다 얼었어요. 아, 근데 예쁘긴 해요. 근사하죠?
엄청 멋있어. 이게 실제로 보면은 더 근사한데 생, 제가 생각한 그 에펠탑보다 훨씬 크네요. 에펠탑이 진짜 웅장하고 압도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스냅 촬영 해주시는 작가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유람선 탈 때는 진짜 생각보다 두껍게 입어야 된다 그래서 좀 지금 저 옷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어, 비니 같은 거 하나 사고.
어, 나, 나 르메르백. 여, 아, 여기 있나?
아, 어, 어, 옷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비니 같은 것 좀 사서 귀 좀 덮고 할 예정입니다. 네, 일단은 스냅 촬영은 끝! 지금 또 파리에 와서 하나 더 샀습니다. 첼시부츠를 하나 샀어요. 메이커는 어디 건지 모르고 그냥 파리에 있는 조그만한 구두방인 것 같은데 거기서 첼시부츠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지금 신고 있는 구두가 조금 너무 또 look and, look and feel에 안 맞아가지고 하나 샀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스냅 사진을 그 에펠탑 근처에서 찍고 왔는데 아까 엄청 추워서 영상을 많이 못 찍었습니다. <laughs> 진짜 추워 죽는 줄 알았네. 그리고 그 가이드 그 작가분들이 하시는 말이 원래 파리 사람들이 패딩을 잘 안 입는데요. 입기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대요. 무조건 얼죽코래요. 그래서 여기 이제 파리 오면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스타일이 엄청 좋거든요. 다들 진짜 미칩니다 보면은. 그래서 남성분들은 그리고 웬만하면 거의 부츠, 구두 이런 거 신고 다니셔가지고 저도 첼시 부츠를 안 살 수가 없었어요. 네. 아무튼 어제 그 벨트 가게에서 벨트를 하나 더 사려고 벨트 가게 갔다가 미술관을 한 번 더 갈 생각입니다. 가보시죠. 자, 센강 그 유람선 타기 전에 오랑주리 미술관에 가려고 왔거든요. 근데 진짜 예술입니다, 여러분들. 예술이야, 진짜로. 진짜 파리가 낭만의 도시다. 진짜 미치겠다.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어제 오페라도 오페라지만 이렇게 자연 광경도 너무 끝내줍니다. 엄청 잘 해놨어요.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실물에 담길, 실물이 안 담기긴 하는데 참 진짜 완전 멋있어요. 이제 오랑주리 가가지고 안에 또 내부 찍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오페라는 그 공연하는 거는 촬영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촬영을 못 했는데 오랑주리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댕 미술관 그리고 오르세 미술관은 다 이제 찍었었잖아요. 오랑주리 한번 제가 파헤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어, 뒤에 에펠탑 보이시나요? 지금 샌강 유람선 타고 왔는데 이게 삼십 분에 한 번씩 유람선이 이제 출발한다고 해서 다섯 시 반 거 타려고 막 뛰어왔거든요. 근데 일 분 지각해서 못 탔어요. 그래서 삼십 분 동안 여기 있다가 여섯 시 거 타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뭐 바토무슈라고 해서 저기 들어가가지고 기념품이나 이런 거 관람하실 수 있으니까 어, 저처럼 늦으신 분들은 여기 충분히 관람하시고 배 타면 됩니다. 전 좀 저기 들어가서 좀 구경하다가 여섯 시 차 타야 될 것 같아요. 아쉽다. 이따 유람선에서 뵙겠습니다. 지금 이제 샌강 유람선 들어왔습니다. 비주얼은 이렇게 밖으로 나가면 그 에펠탑을 볼 수 있는데 추워가지고 잠깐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게 센강이 강에서 부는 바람이라 바람이 엄청 세거든요. 그래서 어, 출발하면은 밖에 있던 사람들이 다 안으로 들어온대요. 그래서 자리 없을까봐 일단 안에 앉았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 많네요. 일단은 이따가 조금 여력이 되면 밖에 나가서 에펠탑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너무 좋아요. 지금 예뻐 예뻐 예뻐. 안에 그 의자 색깔도 예쁘고.
Στο Λούβρο και έβλεπα τις φλέβες στο άγαλμα, τις φλέβες που κάνουν.
에펠탑이 어, 매 정시에 반짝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섯 시가 돼서 반짝이고 있습니다.
La mer n'est qu'à trois cent cinquante kilomètres. A partir de mil novecientos cuarenta y nueve, trescientos cincuenta kilómetros.
Da sempre, la Senna è la palpitante.
우드번입니다. 오늘 어, 집에 들어왔고 오전에는 스냅 촬영을 했고, 그리고 어, 빈티지샵에서 아 빈티지샵이래 액세서리 집이랑 벨트 그리고 구두 집에서 간단하게 이제 사야 될 것들을 사고, 그리고 뭐 했더라? 아 그리고 샌강 유람선 투어를 하고 나서 오늘 너무너무 피곤해가지고 들어왔어요. 왜냐면 오전에 <clears throat> 웨딩 촬영, 스냅 촬영할 때 너무 추워가지고, 죄송합니다. 너무 시끄러우시죠? 오전에 야외 스냅 촬영을 해가지고 지금 그 저랑 이제 와이프라고 하기 왜 이렇게 쑥스럽냐? 부인이랑 감기에 조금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일찍 들어왔어요. 오늘 어떤 거 샀는지 잠깐 보여드리, 보여드려 볼게요. 자, 요렇게. 요거는 어, 제 첼시부츠 하나 구매했고, 요게 십만 원이었나? 요게 한 십만 원 정도? 그리고 어제 샀던 그 벨트 거기 가게에 가서 브라운색 벨트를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면은 <clears throat> 액세서리점에서 이제 부인의 귀걸이 하나 샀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 또 기념품이에요. 어, 저 결혼식 축하해 주시는 분들 기념품을 조금 더 샀습니다. 근데 아직 다 못 샀어요. 더 사야 돼요. 고마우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더 사야 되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귤. 내일 몽생미셸 투어를 가는데 투어에서 이제 먹고 오늘도 조금 먹고 할 귤을 좀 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요거는 여자친구가 수족냉증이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잘 때 되게 추워하거든요, 발을. 그래서 요거 좀 도톰한 양말을 하나 샀습니다. 귀엽죠? 네. 네, 요렇게 이제 오늘의 하루는 마무리됐고, 오늘은 사실 오전에 야외 스냅 촬영을 했었기 때문에 사진도 많이 없고 동영상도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내일 몽생미셸 투어 할 때는 좀 본격적으로 조금 더 많이 공, 아니, 공격적으로 조금 더 많이 영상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식적인 두 번째 날이었고, 사실 세 번째 날이긴 했는데 첫 번째 날에는 늦게 도착을 했기 때문에 공식적인 두 번째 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요.
감사합니다.